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그래, 스물다섯. 그래, 씨, 네가 안 돌고 배겨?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God bless you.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스피드가 빠르면 그냥 벽 대고 쏘세요. 다 와요. 반대로 스피드가 좀 느리다면 벽을 피하고 안에다가 문대세요. 그러면 알아서 찾아 들어갈 겁니다. 근데 디파이언트라고 로토그립에서 상당히 인기가 있었고, 마지막으로 나왔던 볼이 이제 프로 디파이언트라고 아마 이천이십 년도 초쯤에 나왔다가 이제 단종이 됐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디파이언트라는 볼을 볼 수가 없었고, 바로 이 잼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스톰과 글로벌을 통틀어서 가장 알지가 낮은 이 점 사칠의 알지로 탄생이 됐다는 거죠. 코어를 보시면은 뭔가 호두의 모양이 나옵니다. 이 호두 모양의 코어는 원래 디파이언트의 코어였어요. 지금 이 코어의 이름은 디파이언트 엘알지 코어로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나왔고요. 원래는 이제 파라곤, 파라곤 코어. 근데 이게 이제 디파이언트 엘알지 코어로 바뀌면서 디파이언트의 파라곤 코어를 튜닝을 했습니다. 무게중심이나 이런 것들을 바꾸면서 훨씬 더 좋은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지금 탄생이 됐다라고 이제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알지도 낮은 데다가, 예, differential도 영 점 영오삼, 그리고 mass bias도 영 점 영일육, 뭐 하나도 처지는 게 없거든요. 거의 high performance 중에 극 high performance다. 어, 보석 같은 반짝반짝한 볼이 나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리뷰를 하면서 비교를 해드려야 될 볼은 어, polishing 볼 중에 마찰이 가장 강하다는 슈퍼락, 현존 로또그립 볼에서 가장 많이 돈다는 RST X2 스쿼드, 스톰에서는 대표작인 sanding 볼의 매가락, 요번에 출시한 노바, 이렇게 지금 볼을 준비를 했어요. 다섯 개를 준비를 했는데 이 볼이 얼마나 돌지 수치상으로는 말도 안 돼요. cover stock이 마이크로 트랙스 솔리드예요. 또 제가 사랑하는 solid. 지금 현재 상태에서 과연 이 볼이 어떻게 저를 가슴 뛰게 만들 건지, 일단 자, 스무 쪽에서 자, 역시 스무 쪽에서 슈퍼락은 어마무시한 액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정도 폴리싱계에 가장 마찰이 좋은 그런 볼이기 때문에 슈퍼락은 믿고 쓰는 볼이다. 자, 그 다음으로는 쳐야 할 볼이 뭐냐? 노바입니다. 똑같이 스무 쪽에서 자, 들어가긴 했지만 좀 부드러운 모션을 갖고 있죠. 여기서 안 나올 수가 없는 바로 그 녀석 RST X 투 스쿼드죠. 스무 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코를 때리면서 들어가죠. 그냥 과감하게 스물둘까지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스물둘까지 내려가서 아, 스물하나가 맞았네요. 네. 스톰 노바 그리고 슈퍼락보다 한쪽이 더 도는 RST X 투 스쿼드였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 바로 이 친구를 만나야 할 텐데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다 세, 다 solid예요. 다 solid. 볼을 굴러가는 걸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위치는 첫 번째 투구는 속임수일 수 있기 때문에 서, 스무 쪽에서 그냥 던지겠습니다. 이게 이 까진 놈이 날카롭긴 하네요. 자, 일단 flare를 보시면은 이 영 점 오삼답게 네, 적당한 위치를 만들면서 나오고 있거든요. 점점 점점 점 커지고 있죠. 코어의 움직임이 상당히 활발한 것 같아요. 스물두 쪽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까 RST X 투 스쿼드에서는 ten pin이 섰었거든요. 기름을 이기고 들어가는 게 느껴졌어요. 바깥쪽으로도 한번 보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진승 이공이공이 지금 사십오 피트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스물두 쪽을 섰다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볼들, 뭐 컴플리트 피직스나 솔루션 이런 것도 전부 다 열여덟, 열아홉 이런 데 써야 되거든요. 세 장을 더 내려갔다는 거예요, 지금 중요한 거.
자, 바깥쪽. 우와, 좋아요. 와, 끝각이 왜 solid에다가 이 점 사칠 가장 낮은, 네, 지금 현존하는 스톰 로또 중에서 가장 낮은 알지를 갖고 있는, 네, 그런 low 알지의 볼인데도 불구하고 풀릴 법한데 안 풀리거든요. 원래는 진짜 solid에 알지 낮고 이천 방 까졌고, 그거 공이 중간에 풀려야 돼요. 풀리거나 아니면은 좀 뭔가 어, 좀 둔탁해야 되는데 둔탁한 모습이 없단 말이에요. 자, 스물두 장에서 이번엔 편하게 칠게요. 아, 또 바깥쪽인데. 아, 쎄, 쎄. 하나 더 내려야 될 것 같아. 이 상태에서 매가락 같은 자리 던져볼게요. 스물둘에서 매가락 한번 던집니다. 네. 아, 메가락도 역시나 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있어. 제가 갖고 있는 메가락은 오백 방으로 한번 만졌던 볼이에요. 근데 제가 이따가 한 번 더 만질 거거든요, 오백 방으로. 자, 스물두 장에서 메가락 갑니다. 자, 뭔가 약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보이시긴 하실 거예요. 이게 약간 좀 자강두천 느낌인데, 예. 하지만 이 잼, 어, 잼은 이게 그냥 확실하게 온다라는 느낌이 지금 저한테는. 자, 스물세 장까지 내려갑니다. 스물세 장. 와, 스물세 장인데 쳐 올라오는 거 봐봐. 아까 메가락은 스물둘에서 얇게 들어갔지만 잼은 스물셋에서 얇게 들어오거든. 자, 그러면 한 번 더 미친 짓 한번 해보죠. 진짜 미친 게 이런 거다. 설마 스물네 장에서 들어오려고? 야, 사이드 타니까 그냥 넘어가 버리네. 좀 더 안에서 칠게요. 네. 이거 너무 도는데? 스물넷. 그래, 스물다섯. 그래, 씨, 네가 안 돌고 배겨? 스물다섯. 나 진승에서 스물다섯 처음 써요, 여러분들. 스물셋, 스물넷에서 안자리를 문댈게요.
어, 안자리. 안자리를 문대면은 역시 오일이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마른 자리 만나서는 확 움직이는 게 보이고, 안자리에서는 스물넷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어. 하지만 스물셋은 나가겠지. 한 가지 조금 유의할 게 있다면은 기름이 좀 맨들맨들 남아있는 느낌이 있어요. 자, 일단 스물셋에서 안 흘리고, 자, 안 흘렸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리를 살짝 해볼게요. 까진 볼이지만 바깥쪽이 쓰기 되게 용이했던 볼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을 쳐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공 자체가 워낙에 빨리 일어서다 보니까 입사각을 조금 못 만드는 경향도 살짝 보이는데, 어, 오히려 또 이런 볼들이 크랭커로 치면 또 맛있거든요. 자, 크랭커로 가보겠습니다. 스물네 장에서 돌아왔으니까 일곱 장 내리면, 자, 서른하나에서 크랭커 갑니다. 어, 이러면은 오히려 크랭커도 쓸만하다는 소리거든요. 안에서는 컨트롤이 느껴졌어. 여기서 바깥으로 빼볼까요? 여기서 살짝 바깥으로 빼갖고, 자, 보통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지금 제가 쓴 서른한 장은 제가 덤리스 칠 때 쓰는 자리예요. 크랭커로 이 자리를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원래 스물일곱 막 이런 데 쓴단 말이에요. 자, 바깥쪽. 자, 플레어 한번 더 보시죠, 여러분들. 지금 그립 옆까지 넘어오려고 해요. 지금 그립 옆인데 여기까지 있거든요, 여기까지. 제가 아발론을 하나 꺼내볼게요. 오백 방. 메가락을 까겠습니다. 자, 매가락 까고요. GEM 자리와 동일한 서른한 쪽에서 크랭커로 쳐보겠습니다. 매가락 오백 방 샌딩에 서른한 쪽. 자, 안짝을 놨어요. 근데 안짝 놨는데 좀 비슷하게 좀 밀려가는 느낌이 있어요. 자, 오백 방으로 깐 매가락. 요번에 바깥으로 나갔는데 안 들어오면 잼이 무조건 이긴 거야.
라인 똑같아요. 오백 방으로 깐 메가락과 이천 방 잼이 똑같아. 하지만 메가락은 뭔가 좀 촘촘하게 만들어지는 track flare가 있지만 잼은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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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요. 잼, 잼입니다. 아, 더 센 것 같은 느낌 있죠, 여러분들 생각에는. 로또그립의 엔알지가 마이크로 트랙스예요. 예. 그리고 로또그립의 이트랙스가 약간 그, 약간 그 R, 알투에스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여러분들이 좀 모르는 부분이 하나 있어서 이제 이걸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 마이크로 트랙스 solid가 들어가 있는 이 잼, 이 cover stock과 똑같은 cover stock이 들어간 게 아이돌 울트라 블랙이에요. 아이돌 울트라 블랙을 안 구매하지 않으셨다면은 잘 모르실 텐데, 아이돌 울트라 블랙이 바로 이 잼과 똑같은 외피의 원정 검정, 연탄, 이게 바로 어, 마이크로 트랙스거든요. 아대를 차고, 자, 열하나 열둘 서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네. 자, 열둘 서갖고 잼 요 녀석 얼마나 움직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왼쪽으로 넘어갔어요. 그러면 예전에 그 RST X 투 스쿼드 자리가 열넷이었거든요. RST X 투 스쿼드로 갔다가 열넷에서 스트라이크를 만들 후에 똑같은 자리 한 번 더 도전해 볼게요. 자, 좀 걸었어요? 자, 그렇죠. 자, 열네 쪽에서 지금 RST 엑스 투가 들어갔고요. 열넷에서 똑같이 던져보겠습니다. 우와, 더 센 느낌이야. 하나 더 내려서 스피드보다는 조금 볼을 사이드에 태워 던지는 느낌으로. 자, 열넷이었거든요. 열다섯에서 우리 깻마니 아저씨들이 치는 타법. 아, 이래도 도네. 좀 더 빠르게. 자, 열다섯에서 열다섯입니다. 자, 더 던지면 되지.
야, 이 지금 핀 액션 저한테 어떤 느낌으로 다가오냐면, 다른 거는 이 뭔가 딱딱한 걸로 막 세게 땅 때려갖고 뭔가 빡 한 소리가 나는데, 얘는 터덩텅텅텅 한 소리예요. 되게 소프트한 느낌이 되게 들거든요. 자, 한 번 더 던질게요. 우후! 아, 스트레스가 쫙 풀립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역시나 아대를 끼면 이제 윤성근 형님의 스타일을 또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안짝은 부드럽다. 네, 바깥쪽으로. 아우! 자, 아쉽지만 텐핀이 섰지만 어 그래도 이 정도 아대 끼고 이 정도 로테이션에서 이만한 각도가 나온다면은 어 나쁘지 않다. 또 하나 보여드려야 될 구질이 있죠. 바로 덕수PD. 덕수피디의 로우 트랙은, 자, 오히려 안짝에서는 로우 트랙이 반응이 있네요. 확실히 볼린이 스타일을 또 안 할 수가 없겠죠. 볼린이 최초로 센터에서 바깥쪽이 두꺼웠습니다. 자리를 두 쪽, 한쪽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이들에게 아랫자리를 쓸 수 있는 볼이 나왔다. 와. 자, 자, 선생님이 두 쪽 내리고 시선 한쪽을 안쪽으로 보라 그랬어. 잘했다고 칭찬을 받았습니다. 어, 그래도 이게 이 정도 돈다는 거는 볼린이 여러분들도 약간 어, 좀 뭐랄까 밀어내는 공으로 괜찮다. 덤리스 투핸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한번 이 잼은 덤리스 투핸드 할만한 거야? 저는 서른다섯 쪽을 쓰게 돼요. 그럼 two hand는 더 내려갈 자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자, 일단 해볼게요. 자, 서른다섯 쪽.
덤리스 여러분들은 바깥쪽을 쓸 거면 사지 마세요. 자, 같은 스탠스에서 안짝을 던져보겠습니다. 자, 안짜리. 네, 이렇게 안짜리를 지글지글지글 건들면서 칠 수 있다면 사십오 피트에선 잼 써도 됩니다. 사, 마흔둘에 섰어. 마흔둘. 자, 마흔둘! Yes! 네, 여러분들한테 좀 재미난 구질을 하나 갖고 왔는데, 어떤 구질을 갖고 왔냐면 아대 빼고 짝대기 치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거든요. Medium track 짝대기 한 스탠스 한 열넷 정도 쓸게요. Medium track 짝대기. 짝대기들한테는 God bless you. 우와. 자, 여러분들 어, 잦은 거리두기와 방역 패스로 상당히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 이거 보시면서 개비스콘 하세요. 자, 좀 느린 스피드의 짝대기형 bowler로 가보겠습니다. 짝대기형 bowler. 자, 정리 한번 할게요. 스피드가 빠르면 그냥 벽 대고 쏘세요. 그러면 다 와요. 반대로 스피드가 좀 느리다면 벽을 피하고 안에다가 문대세요. 그러면 알아서 찾아 들어갈 겁니다. 자, 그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네거티브로 한번 쳐볼게요. 아, 체력이 다 됐나? 네거티브와 역시 좀 길게 가죠. 네. 자, 이번에는 사사이 포메이션. 가장 도는 레이아웃. 자, 가장 도는 레이아웃. 우와, 아무것도 안 꼈는데 저렇게 돈다고요? 이래도 안 살 거야? 빨리 네이버에 진승몰. 아대 끼신 분들한테는 최고였고요. 그리고 어, 투핸드 덤리스 분들은 좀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게 많으니까. 대신에 어, 좀 cranker 분들은 안자리에서 좀 뭔가 좀 컨트롤성의 볼이 필요하다고 생각된다면 어, 이거 상당히 괜찮다고 보고요. 그리고 내가 치는 볼링장이 배절을 깔아놨다, 혹은 뭐 스콜피온, 런던 이딴 거 깔아놨으면 요거 구매 목록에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여자분들은 좀 스피드가 있어야 좋을 것 같다. 우주에 살고 계시는 그 유에프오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유에프오는 왼쪽으로 휩니다. 지금까지 김현범 프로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